PPT 시크릿. 여러분 안녕하세요. 콘텐츠위드의 김윤미 강사입니다. 오늘은 파워포인트에 이런 기능이 있었다고 하고 놀라실 만한 기능 6가지, 핵인싸 기능 6가지를 준비를 해왔거든요. 오늘 영상은요, 끝까지 보시면 Microsoft 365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계정 선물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이벤트에 당첨되진 않으시더라도 월 2,000원 이하로 마이크로소프트 365를 사용할 수 있는 꿀팁까지 제가 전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먼저 우리 파워포인트 버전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오늘 이 핵인싸 기능은 Microsoft 365 쓰시는 분들이 거의 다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파워포인트는 2010에서 19까지 이렇게 설치형 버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구독형 버전이 있거든요. 이 구독형은 기존의 오피스 365라는 이름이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365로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전환이 됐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오피스 365 쓰시는 분들은 파워포인트 이렇게 켜면 이게 마이크로소프트 365로 업데이트 됩니다라고 이렇게 떴을 거예요. 그리고 자동으로 이렇게 전환이 됐거든요. 가격은 그대로인데 마이크로소프트 365가 되면서 혜택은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보셔야 될 게 내가 구독형을 쓰고 있는지 요거를 좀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자, 구독형을 쓰시는 분만 오늘 핵인싸 기능을 다 누릴 수 있다는 점을 기억을 해두세요. 우리 마이크로소프트 365 쓰시는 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이메일도 받으셨을 거예요. 예, 오피스 365에서 마이크로소프트 365로 바뀝니다라고 이메일도 왔고, 저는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새로워집니다라는 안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20년 4월 22일부터 마이크로소프트 365로 전환이 됐는데요. 이렇게 구독을 하시면, 마이크로소프트 365를 구독하시면 그 파워포인트뿐만이 아니라 최신 기능들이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요. 특히 이 중에서도 마이크로소프트 365 패밀리를 쓰시면 좋거든요. 이 패밀리에 대한 소개는 제가 이제 끝날 때 한 번 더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구독하신 분들은 이제 저랑 같이 핵인싸 기능 6가지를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스톡 이미지 추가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마이크로소프트 365에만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구독을 하셔야겠죠. 우리가 파워포인트에서 이미지 삽입하실 때 보통 삽입에 들어가서 그림에서 이 디바이스, 여기 뭐냐면 이제 내 PC에 저장되어 있는 그림을 많이 불러오시거나 아니면 무료 이미지 사이트 가서 이미지 가져오시죠. 근데 이제 더 이상 무료 이미지 사이트를 일일이 가실 필요가 없어졌어요. 왜냐면 요게 생겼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 365 최신으로 업데이트 하신 분들은 스톡 이미지라는 게 생겼어요. 요거 눌러볼까요? 스톡 이미지 누르시면 이렇게 다양한 스톡 이미지를 파워포인트에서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으면 바로 삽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검색도 하실 수가 있어요. 저 검색 한번 해볼까요? 병원이라고 검색 한번 해볼게요. 병원과 관련된 이미지가 바로 뜨죠.
자, 그리고 삽입도 아주 쉽습니다. 이렇게 클릭하고 삽입 눌러주면 이렇게 바로 들어가요. 와, 이거 진짜 좋은 기능이죠. 우리 사진 하나하나 찾는데 시간 너무 오래 걸렸잖아요. 이렇게 바로 넣으실 수 있고요. 또 뭐도 되냐면 삽입에서 그림에서 스톡 이미지 가볼까요? 여기서 사람도 있어요. 우리 사람 이미지도 바로 넣으실 수가 있는데 이 사람이 좋은 게 뭐냐면요. 배경이 없어요. 배경 없이 배경이 PNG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보여드리면 빠를 것 같아요. 사람을 이렇게 이 사람 넣고 싶어요. 딱 선택해서 삽입 누르잖아요. 자, 배경이 없어요. 그래서 되게 깔끔하죠. 어떤 배경 색깔에도 다 넣어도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 볼게요. 삽입에서 그림에서 스톡 이미지 가시면 아이콘이라는 버튼에 주목해 주세요. 아이콘. 이 아이콘이 원래 있던 기능인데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이콘이 훨씬 풍부해졌어요. 되게 많아졌죠. 여기도 위쪽에 보시면 카테고리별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클릭하시면 카테고리별로도 보실 수가 있고요. 색깔이 채워진 것도 있고 이렇게 선 위주로 되어 있는 게 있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되어 있고요. 더 좋은 건 뭐냐면요. 아이콘 한번 삽입해 볼게요. 삽입. 이렇게 들어왔나요? 자, 아이콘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여기서 그래픽 채우기에서 색깔을 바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건 뭐랑 똑같냐면 도형 채우기랑 똑같아요. 도형 채우기에서 이렇게 색깔을 바꾸셔도 됩니다. 색깔도 바로 바꿀 수가 있고요. 컨트롤 쉬프트 G 한 번 예 하고요. 컨트롤 쉬프트 G 한 번 더 하잖아요. 그러면 도형처럼 또 분해가 돼요. 이렇게 분해한 상태로 색을 바꾸거나 뭐 삭제하거나 이런 것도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어머, 이것만 해도 진짜 마이크로소프트 365 대박이다 하실 거예요. 스톡 이미지 바로 추가할 수 있고 그다음에 아이콘도 바로바로 추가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가볼게요. 두 번째는요. 나만의 add-in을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마이크로소프트 365 아닌 분들도 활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자, 어디에 있냐면요. 메뉴 삽입에 가서요. 내 추가 기능 있나요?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 내 추가 기능 한번 눌러볼까요? 자, 여기에서 스토어로 한번 가보세요. 스토어로 오시면요. add-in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스마트폰에 어플을 깔듯이 내가 필요한 파워포인트 add-in을 무료로 받으실 수도 있고 혹은 뭐 유료도 많아요. 유료로 사서 추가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는 안 와보신 분도 많으시죠? 여기 보시면 되게 다양한 add-in들이 있어요. 한번 읽어보시고, 저는 어떤 add-in을 추가했냐면 Pixels라는 add-in을 추가했거든요. 요거는 무료예요. Pixels 여기 추가 버튼 누르시면 추가가 됩니다. 요 추가 버튼 딱 누르시면 저 여기 추가된 거 보이시죠? Pixels. Pexels는 무료 이미지 사이트인데요. 사이트에 들어가지 않고도 여기서 딱 눌러볼까요? 누르시면 자, 오른쪽에 이제 Pexels가 뜰 겁니다. 여기서 이제 검색하신 다음에 사진을 바로 가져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편하죠. 만약에 마이크로소프트 365 안 쓰시는 분은 이렇게 add-in을 추가해서 사진을 활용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만 Add-in은 너무 많이 설치하시면 안 돼요. 너무 많이 설치하시면 파워포인트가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이건 신중하게 설치하시고 필요하지 않으면 바로바로 삭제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세 번째 가볼게요. 세 번째 기능은요, 마이크로소프트 365에만 있는 핵인싸 기능, 3D 개체를 삽입하는 기능입니다. 자, 메뉴 삽입에서요, 3D 모델 보이세요? 3D 모델. 자, 여기에서 뭐 직접 내가 3D 그 파일을 삽입하시는 것도 되고요. 내가 구해온 거를 넣는 것도 되고요. 아직 우리 3D 소스가 많지 않기 때문에 여기 온라인 원본에서 볼까요? 여기 한번 눌러보시면 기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365에서 제공하는 3D 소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한번 눌러볼게요. 자, 여기서 눌러보니까 이렇게 다양한 3D 개체들이 보이세요? 한번 삽입 한번 해볼게요. 딱 누르시고 네, 삽입 버튼 딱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3D 개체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요. 혹은요, 삽입에서 3D 모델 온라인 원본에서 아예 움직이는 아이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여기 공룡 한번 들어가 볼까요? 다양한 공룡들이 있네요. 자, 여기서 동물 하나 넣어볼게요. 얘는 아예 움직이고 있죠. 사이즈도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각도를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아마 이제 3D 개체 지금 많지 않지만 더 많이 생겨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사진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3D 개체도 삽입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 놓으세요. 자, 네 번째 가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 네 번째는요, 슬라이드 다시 사용 기능입니다. 원래 이 슬라이드 다시 사용 기능은 전 버전에도 있었는데요. 이 기능이 좀 숨어 있었거든요. 근데 마이크로소프트 365는 굉장히 편리하게 밖으로 빠져나와 있어요. 어디에 있냐면요, 메뉴 홈에 보시면 슬라이드 다시 사용 보이세요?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 슬라이드 다시 사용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기존에 만들었던 거 있죠. 여기에서 자, 여기서 파일을 찾으셔도 되고요. 내가 기존 파일에서 일부분을 넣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클릭해서 하시면 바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 기존에 우리가 만들었던 파워포인트 파일이 있는데 그 중에 한두 슬라이드만 이번 장표에 추가하고 싶다 하실 때 우리 복사 붙여넣기 하셨잖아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바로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바로 추가가 됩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그래서 저도 최근에 이 기능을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슬라이드 다시 사용도 한번 해보세요. 홈에서 삽입에서 네, 여기 슬라이드 다시 사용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365에만 있는 손으로 그린 스케치 도형입니다. 마치 손으로 그린 것 같은 도형이 약간 그 울퉁불퉁하게 손으로 그린 것 같은 느낌인데, 자, 한번 해볼게요. 먼저 메뉴 삽입에서 도형에서 사각형을 하나 그려볼까요? 사각형. 원도 한번 그려볼게요. 원도 이렇게 Shift 누르고 드래그하면 네, 정원형이 그려지죠. 이렇게 그렸나요? 그다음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도형 서식 가보겠습니다. 자, 채우기에서 채우기 없음 할게요. 채우기는 없음 하고요. 선에서 선 색깔은 흰색으로 할게요. 그럼 이렇게 됐나요? 선 흰색. 근데 여기서 스케치 스타일이라는 거 보이세요? 스케치 스타일을 한번 바꿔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약간 손으로 그린 것처럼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도형 그 테두리 선이 바뀌게 되죠. 요거 하실 때는 테두리 너비가 조금 두꺼운 게 예쁘더라고요. 자, 이렇게 했더니 손으로 그린 것 같이 됐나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컨트롤 쉬프트 C 오른쪽 원에 가서 컨트롤 쉬프트 V 서식 복사 한번 해볼게요. 서식 복사 했더니 얘도 이렇게 손으로 그린 것 같이 바뀌었습니다. 이 모양도 스케치 스타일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으니까 이 중에 선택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것도 되게 잘 쓰시면 너무 귀엽고 또 뭔가 손으로 그린 것처럼 표현하고 싶으실 때 이렇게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자, 여섯 번째 핵인싸 기능 갈게요. 자, 이 기능 역시 마이크로소프트 365에만 있는 기능인데요. 자동 자막을 추가해 주는 거예요. 슬라이드 쇼를 할 때. 슬라이드 쇼가 이렇게 진행되는데 그 아래에 자동으로 자막을 추가해 주는 기능입니다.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요. 물론 내가 한국말로 하는데 한국말로 자막을 다는 것도 되지만 나는 한국말로 하는데 영어로 자막을 다는 것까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이거 되게 좋은 기능이죠. 마이크로소프트 365에서 AI 기능이 강화되면서 한국말로 해도 영어 자막이 엄청 잘 달리거든요. 매끄럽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슬라이드 쇼에서요. 자막 설정 보이시나요? 여기서 음성 언어, 나는 한국말 할 거니까 한국어 선택하고 그 다음에 자막 언어는 영어로 한번 선택해 볼게요. 근데 영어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언어가 다양하게 있거든요. 와, 이게 다 가능하다는 게 너무 놀랍죠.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영어 한번 선택해 보고요. 항상 자막 사용 여기 체크하겠습니다. 체크하셨나요? 그 다음에 슬라이드 쇼 가볼게요. 반갑습니다. 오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자막이 달리죠. 그래서 자동 자막을 아래에 이렇게 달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자막의 위치를 바꾸고 싶으시면 이렇게 자막의 위치도 바꾸실 수가 있는 점 참고해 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핵인싸 기능 6가지 마이크로소프트 365 쓰시는 분들이 다 누릴 수 있는 기능인데요. 그동안 설치형의 파워포인트 사용하셨다면 자, 마이크로소프트 365 패밀리를 한번 구독 한번 해보세요. 이 구독을 하시게 되면 핵인싸 기능만 쓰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모든 혜택들을 다 누리실 수가 있거든요. 먼저 마이크로소프트 365 쓰시게 되면요. 하나의 계정으로 6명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6명. 그러니까 이렇게 6명이서 함께 쓰실 수가 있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 패밀리 구독하시면 여러 디바이스에서 동시에 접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저는 이 Microsoft 365 계정으로 집에서 데스크탑으로 접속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노트북에서도 접속하고 아이패드나 휴대폰에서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디바이스에서 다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최대 5대까지 동시 로그인이 돼요. 그래서 여기저기에서 잘 쓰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정말 좋은 혜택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원드라이브를 6TB를 줍니다. 저는 PC에다가 파일을 저장을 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 그 PC에 저장하시게 되면 항상 바이러스 위험에 노출이 되어 있죠. 그래서 클라우드를 쓰시는 게 좋아요. 클라우드를 쓰시게 되면 내가 집에서든 밖에서든 모바일로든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파일도 바로바로 열어보실 수가 있고요. 이 클라우드를 보통 이제 유료로 많이 쓰시는데 이거 비용만 해도 꽤 비싸거든요. 근데 Microsoft 365 사용하시게 되면 무려 6TB를 제공을 합니다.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거 쓰시면 이렇게 원드라이브까지 쓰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윈도우나 맥에서 모두 또 가능하거든요. 자, 그래서 Microsoft 365 패밀리 기억을 해 놓으세요. 우리 마이크로소프트 365가 패밀리가 있고 퍼스널이 있는데 퍼스널 같은 경우에는 1년에 89,000원이에요. 근데 이거는 한 명밖에 사용하실 수가 없고요. 원드라이브를 1TB밖에 주지 않아요. 근데 패밀리를 쓰시게 되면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죠. 1년에 11만 9천 원. 매월 돈을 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비싼데 연간 구매를 하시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11만 9천 원인데 무려 6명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원드라이브 6TB를 제공하잖아요. 그래서 계산을 잘 한번 해보시면요. 6명이 쓰는 거니까 한 명 쓰는 거는 한 비용 2,000원 정도 수준이죠. 그리고 월에 10,000원대를 내시게 되면 무려 원드라이브 6TB 쓰실 수가 있으니까요. 우리 이렇게 쓰시는 게, 패밀리 쓰시는 게 퍼스널보다 패밀리 쓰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구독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반드시 마이크로소프트 365 패밀리를 사용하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 아주 유용한 기능이 하나 있어요. Home Use Program이라고 하는 건데요. 뭐냐면 여러분들 회사에서 마이크로소프트 365 구독해서 사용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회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만약에 직장에서 마이크로소프트 365를 사용 중이시라면요, 30% 할인된 금액으로 가정에서 쓰실 수 있도록 구독을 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퇴사를 해도요, 내 개인 계정이기 때문에 계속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독을 연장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기업마다 조금씩 뭐 다르기 때문에 사내 인사 담당자한테 물어보거나 아니면 이렇게 IT 담당하는 매니저나 직원분이 있으시죠. 그런 분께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궁금하시면 온라인 스토어, 그 마이크로소프트 온라인 스토어에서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회사에 쓰신다면 한번 고려를 해보세요. 특히나 마이크로소프트 365 구독하실 때는 온라인 스토어에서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거든요. 반드시 정품을 사용하시고 마이크로소프트.com 온라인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구독 결제하시고 사용하시고요. 이렇게 구독 한번 해놓으시면 업데이트는 알아서 해줘요. 알아서 자동으로 인터넷 연결되어 있으면 업데이트 때 되면 이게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니까 이런 것들도 누리시고 이런 것도 다 온라인 스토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기존 설치형 PPT 사용하시는 분들 어서 어서 오세요. Microsoft 365 패밀리를 구독하시고 이 핵인싸 기능도 모두 사용해보시고 그리고 원드라이브도 사용하고 여러 디바이스에도 접속 한번 해보시고 6명이 함께 쓰실 수가 있으니까 이 모든 혜택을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365에서요, 저희에게 선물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365 패밀리를 3개월 동안 사용하실 수 있는 그 계정 10개랑 6개월 사용할 수 있는 계정 10개를 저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영상 봐주시는 분들께 이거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아래 더보기란에 그리고 댓글에 제가 남겨드릴 텐데 콘텐츠위드 인스타그램 또는 블로그에서 댓글로 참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Microsoft 365 패밀리에 대해서 기대하고 있는 거, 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꼭 사용해보고 싶어요. 어떤 메시지든지 괜찮습니다. 기대하고 있는 거, 그리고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요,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뭐 구독을 하거나 뭐를 하거나 이런 건 없고 그냥 무작위로 추첨을 할 거예요. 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list up 쫙 해서 무작위로 추첨해서요. 마이크로소프트 365 3개월권 10개, 6개월권 10개 이렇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는 5월 11일부터 17일까지 진행이 될 거고 당첨자 발표는 5월 18일 인스타그램과 블로그에 공지를 하고 또 개인적으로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고요. Microsoft 365 패밀리 다들 구독하시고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